네, 반갑습니다. 슈퍼리치입니다. 자, 이번 영상에서는 카카오 드디어 좀 속이 뻥 뚫릴 만한 좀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이거에 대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좀 짚고 넘어가고 분석을 할 필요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결국에는 뭐 실적이나 재무 좋은 회사들은 꼭 올라오기 마련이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앞으로 좀 어떤 종목을 매수하실 때 재무제표를 꼭 한 번씩은 보시길 바랍니다. 자, 그리고 우리가 잡아볼 만한 종목에 대해서도 다시 한번 또 분석을 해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구독이랑 좋아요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 자, 그리고 영상도 다 끝까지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. 자, 일단은 뭐 카카오를 이렇게 보게 되면은 드디어 돌파가 나왔어요. 여러분들도 기다리시고 저도 기다리고 모두가 우리가 다 같이 기다렸던 카카오, 위에 계신 분들 다시 한번 말씀을 드렸지만 좀 걱정하실 필요가 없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었습니다. 왜냐, 이게 재무적으로 너무나도 좋았던 부분이, 자, 재무를 이렇게 놓고 보면은, 자, 자, 재무를 놓고 보면은 지금 좀 사 분기 때, 사 분기 때 실적 자체가 컨센서스를 소폭 상회를 했던 부분, 그리고 이제 앞으로 광고나, 광고라든지 유료 컨텐츠 중심의 좀 이익성이 좀 지속적으로 나올 수 있는 부분, 그리고 신사업 투자를 했는데 이게 뭐 글로벌 사업 기반으로 확장이 됐고 새로 좀 신사업들이 모두 다 성공을 이루다 보니까는 이런 식으로 좀 주가에 당연히 반영이 될 수밖에 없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. 자, 그래서 여러분들 뭐 갖고 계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제가 좀 봤을 때는 오십사만 원까지도 좀 올라갈 수 있는 힘이 아직은 남아 있다라고 보여지는 부분이 있는데, 자, 여기서도 똑같아요. 여러분들 이게 올라갔다가 항상 주가라는 게 좀 올라갔다가 내려오고 다시 한번 올라갔다 내려오는 부분이 있는데, 자, 여기서부터 내려와서 한 번에 파동이 그려지고 이 두 번째 파동이 그려졌기 때문에 좀 크게 갈 수 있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보통 뭐 중소형주 같은 경우에는 좀 세 번의 파동을 만들면서 올라가는, 시원하게 올라가는 부분이 있는데, 좀 대형주 같은 경우에는 두 번째부터 올라가는 부분이 있어요. 왜냐, 대형주니까요. 워낙 무거운 종목이 대형주기 때문에. 자, 그래서 뭐 오십만 원, 오십이만 원, 오십사만 원까지도 아직은 조금 더 올라갈 수, 단기적으로 봤을 때요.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올라갈 수 있는 힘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래서 결국에는 여기도 똑같아요. 여러분들 다 이렇게 올라갔다 내려왔다가 올라오면서 여기서 지지를 하고 지지점을 만들어 놓은 다음에 시원하게 올라가는 모습. 결국에는 이 지지선을 만드냐 못 만드냐는 이 올라갈 수 있는 힘을 만드느냐 못 만드느냐, 이거를 좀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서 접근을 하시면은 좀 더 안정적으로 하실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제가 항상 좀 뭐 추천을 드리거나 이런 종목, 자, 에이치디씨 현대산업개발 같은 경우에도 자, 이것도 제가 왜 추천을 드렸냐라고 하면은 올라가기 위해서 여기서 지지점을 만들어 놓는 모습이 분명히 보이기 때문에 이 지지점을 통해서 우리가 이만 팔천오백 원 이쪽 라인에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좀 매수를 해보시라고 말씀을 드렸던 부분, 그러면은 결국에는 이 지지점 이 올라갈 수 있는 힘을 만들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모든 종목에도 그냥 뭐 좋은 이슈라든지 좋은 뉴스 이런 게 뜨면은 그냥 한 방에 그냥 스트레이트로 올라가는 경우는 분명히 있어요. 분명히 있는데 보통 차트가 올라간다라고 하면은 좀 올라갈 수 있는 힘을 비축을 한다. 우리도 어딘가에 뭐 이렇게 좀 뛰어가거나 이럴 때 좀 힘을 비축했다 뛰어가면은 더 빨리 뛸 수가 있기 때문에 좀 올라가기 위해서 힘을 비축하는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좀 지지선을 만들었냐 안 만들었냐, 이게 굉장히 좀 주식에 있어서는 좀 안정적이냐 좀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항상 여러분들이 좀 안정적으로 하실 필요는 있어요. 그러면은 여기서 내려갈 때 그냥 내려가 어 많이 떨어졌네 하고 매수를 하는 것보다도 차라리 이 부분에서 좀 안정적으로 수익을 내시는 게 좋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자, 그래서 일단은 뭐 카카오 아직까지도 더 올라갈 수 있는 부분, 아 이게 좀 몇, 몇 달을 많이 쉬었죠. 카카오가 많이 쉬었기 때문에 이제는 또 시원하게 올라가야 되고, 그 다음에 실적적인 부분이 너무나도 잘 나오기 때문에 이거는 뭐 지금 여러분들 밑에 계신 분들은 전혀 팔 이유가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만약에 나는 카카오를 좀 지금 당장에 사는 것보다도 좀 눌렸을 때, 좀 눌려서 지지점을 다시 한번, 왜냐 주가라는 게 그냥 한 번에 스트레이트로 그냥 뽑아서 며칠 몇 달 연속으로 막 이렇게 가는 거는 극히 드문 일이기 때문에 분명히 상승이 나오고 한 번은 조금 조정을 거칠 때 좀 지지선을 만드는 거를 보고 여러분들이 좀 매수를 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일단은 카카오 이슈가 너무나도 많아요. 뭐 자회사들 상장을 앞두고 있고, 카카오 페이지랑 이제 카카오 M이 좀 합병을 예정을 하고 있는데, 일단 일월 이십오일 날 이게 좀 이사회를 열고 합바, 합병을 좀 결의를 했고, 합병 비율 자체는 카카오 페이지랑 뭐 카카오 M이랑 일 대 일 점 삼일 이 정도로 하고, 뭐 주, 한 주로 환산을 하면은 뭐 카카오 페이지는 한 주당 카카오 M은 영 점 육 주 이렇게 가치로 좀 환산이 된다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.
자, 그래서 뭐 삼월 일일 날 뭐 공식적으로 합병을 완료한다라는 계획 자체를 갖고 있고, 뭐 기업의 명칭은 카카오 엔터테인먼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지금 뭐 거대한 좀 엔터테인먼트를 만들 계획이나 준비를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만약에 지금 양사의 매출액 규모 자체가 수천억 원인데 이거를 하나의 회사로 합치면은 추정 기업 가치 자체가 십 조 정도고, 그 다음에 연 매출이 일 조 정도의 회사가 될 수 있다라고 보면은, 와, 이거는 진짜 어마어마한 정도다라고 생각을 하시고, 앞으로도 카카오 밑에서 잘 잡고 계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좀 더 길게 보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자, 그리고 뭐 카카오 페이지 뭐 웹툰이나 웹소설 뭐 이렇게 뭐 뭐 카카오 M의 음악, 드라마, 공연 이런 플랫폼 사업까지도 이 사업 부분 자체가 하나로 합쳐지고, 그 다음에 모든 장르의 엔터테인먼트 사업의 하나의 기업이 될 수 있는 뭐 시스템을 구축을 한다라고 보면 될 것 같고, 지금 네이버도 이제는 좀 엔터 쪽으로 많이 진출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는 그냥 단순히 뭐 광고나 쇼핑에서 좀 뭐 수수료를 받는 게 아니라 이제는 진짜 큰 사업으로 공격적인 투자를 좀 엔터 쪽으로 진행을 하고 있다라고 보면은, 웹툰이라든지 이제 웹소설, 그 다음에 웹드라마 이런 게 굉장히 분위기도 좋았고, 요즘 트렌드 자체가 좀 그냥 지상파에서 방송하는 이런 거를 보는 게 아니라 젊은 층은 이제 웹툰도 많이 보고 웹드라마 이런 것도 많이 챙겨 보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이제는 진짜 트렌드가 계속 좀 빠르게 변화가 되고 있구나를 좀 많이 느껴요. 뭐 지하철 타고 가도 뭐 젊은 분들 보시면은 뭐 웹드라마를 많이 보시기 때문에 좀 앞으로도 이제는 우리도 웹드라마를 좀 봐야 되는 시대가 오지 않았나, 이제는 지상파보다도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자, 자, 그리고 지금 뭐 카-, 김범수 의장 같은 경우에도 이제 카카오가 좀 가족회사로 굉장히 좀 등장이 된 부분이 있는데, 이제 김범수 의장이 백 퍼센트 지분 소유를 하고 있는 K큐브 홀딩스가 있어요. 자, 이 K큐브 홀딩스는 현재 카카오 지분율의 좀 십일 점 이일 퍼센트를 갖고 있는데, 소유를 하고 있는데, 김범수 의장이 보유하고 있는 카카오 지분이 십삼 점 칠사 퍼센트를 합쳐버리게 되면은 지금 카카오 지분의 이십사 점 구오 퍼센트를 보유하고 있는 셈인데, 김범수 의장이 이제 남동생 김하영 씨랑 이제 아내 형미선 씨, 그리고 자녀분 김상빈, 김예빈 씨한테 김범수 의장의 가족들로만 직원으로 구성이 돼 있는 이 K큐브 홀딩스는 뭐 사실상 김범수 의장이 좀 가족회사라고 볼 수 있습니다.
그래서 이 K큐브 홀딩스가 언젠가는 이제 카카오 그룹의 좀 지주회사로 부상을 하게 된다라고 하면은 향후에 카카오 그룹 경영권이라든지 이제는 경영 승계 방향을 정하는 데 있어서 핵심적인 역할을 하게 할 수밖에 없다라고 보면 될 것 같고, 일단 뭐 재산의 절반을 갑자기 내놓겠다라는 발표를 했기 때문에 카카오 경영, 경영권이라든지 지분구도에 좀 변화가 당연히 좀 생길 수밖에 없는 부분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지금도 뭐 계속해서 카카오 경영권이라든지 이 부분에 있어서는 좀 이거는 계속해서 우리가 체크를 하고 짚고 넘어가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자, 그래서 여러분들 이렇게 설날 이벤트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요. 뭐 가입하실 분들은 이쪽 번호로 성함 쓰셔서 문자 보내주시면 되실 것 같고, 뭐 시작일 뭐 설날에도 저희는 일을 다 해요. 그래서 뭐 전화 주시면은 저희가 성함 쓰셔서 뭐 성함 쓰셔서 문자 보내주시면은 저희가 순차적으로 안내 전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 개월, 이 개월 하시면은 삼십 일 추가로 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뭐 오실 분들은 편안하게 오셔서 같이 수익적인 부분 챙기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우리가 좀 볼게, 제가 뭐 현대차 관련해서 자동차 관련해서 좀 한 번씩 이슈가 떨어질 때마다 제가 좀 매수를 해보시라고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 있기 때문에 뭐 이렇게 수익이 나시, 이거는 저희가 모아가고 있는 거예요. 모아가고 있는 거. 자, 수익이 나고 있는 부분이 있어요. 지금 뭐 없으셨던 분들도 빨리 매수를 하시라고 제가 현대차 없으신 분들은 이십삼만 이하로 모아가세요라고 계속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좀 뭐 없으신 분들도 지금 좀 안정적으로 좀 수익이 나고 있어요. 근데 은근히 대형주다 보니까는 좀 크게 크게 좀 들어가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. 그래서 좀, 아, 대형주들도 많이 좋아하시는구나. 대형주는 어떻게 보면은 우리가 아는 종목이기 때문에 좀 음, 대형주 위주로도 제가 계속해서 좀 추천을 드려야겠구나 라고 좀 생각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다시 한번 수익 나신 분들 좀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. 자, 그리고 제가 좀 추천을 드리고 싶은 거는 이 코스모 신소재를 좀 만 팔천오백 원 이쪽 라인에서 좀 여러분들 매수를 해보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자, 자, 만 팔천오백 원. 자, 이것도 여러분들 똑같아요. 뭐 카카오도 지지를 해서 올라갔던 부분이 있기 때문에 코스모 신소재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지금 지지선을 만들고 있기 때문에 또 올라가기 위해서 좀 힘을 비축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자, 그리고 코스모 신소재 같은 경우는 이차전지 관련주로 보시면 될 것 같은데, 장 막판에, 어제 장 막판에 이제 현대차라든지 만도라든지 뭐 여러가지 좀 자동차 관련주들이 좀 기아차라든지 올라오는 부분이 있었어요. 그러면은 당연히 설날이 지나고 난 다음에는 자동차 관련주들이 좀 이어서 반등이 나오고, 그 뒤를 따르는 게 뭐 수소차라든지 이차전지 이쪽도 같이 좀 줄줄이 올라갈 수 있는 부분이 조금 체크가 됐던 부분이 있어요. 그래서 여러분들 코스모 신소재 같은 경우에도 만 팔천오백 원 이 부근에서는 좀 매수를 해보시면은 결과가 좋을 수 있다. 이차전지 관련주기 때문에. 자, 그리고 또 우리가 눈여겨볼 수 있는 게, 아이고. 자, 이렇게 보시면은 매출액이라든지 영업이익이 굉장히 좀 잘 나오고 십구 년도에 적자 그리고 이십 년도에 흑자로 좀 크게 돌아가는 모습이 있는데, 여러분들이 지금부터 조심을 하셔야 되는 거는 이 재무적으로 엇나가는 좀 적자인 기업들을 매수하시면은 나중에 중간에 갑자기 상장 폐지 당하거나 아니면은 뭐 거래 정지를 당하거나 이런 부분이 분명히 나올 수 있는 시기가 지금 딱 이 시기예요. 삼월달 전에, 이때부터 이월, 삼월달 이때는 항상 무조건 재무적으로 안정적인, 자, 이거 좀 써드려야겠다. 안정적인 좀 종목만 하시는 게 안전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, 저는 뭐 항상 재무를 보고 안정적인 종목만 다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래서 뭐 일단 뭐 사 분기 매출 자체도 너무나도 크게 늘, 늘었죠. 왜 늘었냐가 중요한데, 일단은 뭐 코스모 신소재 같은 경우에는 이 주요 제품 엔씨엠 이차전지 양극물질이랑 엠엘씨씨용 이제 이형 필름 수요가 급증을 하면서 매출 자체가 급격히 상승을 했다라고 보시면은, 이것도 당연히 매출이 상승을 하면서 영업이익도 또 비례로 증가를 했다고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것도 뭐 앞으로 수요가 좀 꾸준해질 수밖에 없는 게 전기차 보급을 늘리겠다라고 했기 때문에 이거는 앞으로도 계속해서 좀 안정적으로 영업이익이라든지 매출이 나올 수 있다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뭐 영업이익률이 지금 뭐 사 분기 때 얼마나 나올지는 모르겠는데 삼 분기 때 칠 퍼센트 나온 거를 좀 계산을 해서 돌이켜 보면은 한 뭐 십, 십 퍼센트 이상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그리고 여기다가 이제 추가로 좀 증설을 진행, 엠엘씨씨용 이용 필름이 지금 풀가동 중이면서 좀 수요를 감당할 수가 없어서 추가로 증설을 했단 말이에요. 자, 추가로 증설을 했다라는 거는 이게 다 지어진 증설이 완료된 다음에 그러면은 매출이, 매출 상승이랑 영업이익도 당연히 더 증가가 될 수밖에 없다라고 보시면서, 좀 이렇게 좀 가치 있는 종목에 대해서는 여러분들 지금 시장에서는 좀 안정적으로 매수를 하시면은 좋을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
자, 그래서 여러분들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고요. 항상 구독이랑 좋아요 눌러주시고 끝까지 다 봐주셔서 감사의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. 자, 이상 영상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